반갑습니다. 오늘 발끝치기 천 개 하는 날이네요. 천 개. 자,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몸을 따뜻하게 해서 예, 면역력이 떨어지지 않도록 해야 되겠죠? 자, 하기 전에, 발끝치기 하기 전에 기운이 나갈 수 있는 출입구를 열어줘야 되겠죠? 어, 손끝 발끝을 손톱으로 혹은 예, 침으로 살짝 살짝 눌러주십니다. 자, 엄지손가락부터 폐, 대장, 심포, 삼초, 심장, 소장. 반대쪽도 폐, 대장, 심포, 삼초, 심장, 소장. 네. 꼭꼭 누른 다음에 톡톡톡톡 두드려서, 두드려서 빗질하듯이 이렇게 집중해서 이렇게 쓸어주시면 뭔가 서늘하고 몽글몽글하고 찌릿찌릿한 기운이 빠져나가는 게 느껴집니다. 그러면 훨씬 더, 예, 손이 가벼워집니다. 손을 움직여 보시면. 자, 이번에는 발, 네, 엄지발가락부터 비장, 네, 위장, 간, 담, 방광, 신장. 반대쪽도 비장, 위장, 간, 담, 방광, 신장. 네, 역시 발도 가볍게 톡톡톡톡 두드려주면서 오늘 하루 내 몸을 지탱하느라고 또 내가 가고 싶은 곳으로 나를 데려다준 발에게 고마워하면서 이렇게 쓸어주십니다. 자, 그럼 편안하게 누워서 이제 백, 천 개 도전해볼까요? 자, 누우신 채로 허리를 좀 흔들흔들 하시고 만세 하시고 발 뒤꿈치를 콩콩콩콩 두드리시고 무릎을 굽혀서 가볍게 굴렁굴렁 해주시고, 사실 요런, 일어, 아침에 일어났을 때 요렇게 해서 몸을 깨우고 자리에서 일어나는 게 또 도움이 많이 되십니다. 기혈순환이 싹 되게 해서 일어나면 아침이 훨씬 더 가뿐해지겠죠? 자, 그러면 천 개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힘을 빼고, 다리에 힘을 빼고 발끝 부딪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네, 고관절, 고관절이 움직이도록 합니다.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곱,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홉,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배. 네. 자, 신경을 평소에 많이 쓰시는 분들은 이 발, 발 뒤꿈치가 많이 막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이렇게 다리를 움직이면서 발 뒤꿈치가 자극되는 것도 느껴보시면 좋습니다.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곱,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홉, 둘, 셋, 넷. 고개도 도리도리 하면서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백. 네, 날마다 해보면 매일매일 똑같은 발끝치기인데도 내 상태에 따라서 많이 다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네, 어제보다 오늘이 훨씬 더 소식이 빨리 오네요. 허벅지랑 고관절이 지금 조금씩 조금씩 통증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통증이 왔을 때 어떡하시라고요? 네, 속도를 아주 천천히 늦춰서 네, 멈추지 마시고 아주 조금씩 미세하게라도 움직여 주셔야 됩니다. 그래, 그래야 예, 그 고비를 넘기고 넘기고 하시다 보면 힘을 빼는 감각도 생기고 예, 천 개, 이천 개를 거뜬하게 할 수 있습니다.
열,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일곱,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삼 백. 네, 숫자는 제가 부르는 숫자의 속도를 맞춰도 되지만 굳이 그렇게 안 하셔도 됩니다. 숫자를 스스로 세면서 이렇게 천 개, 뭐 이천 개, 뭐 이렇게 도전을 하시면 훨씬 더 집중력이 좋아집니다. 네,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곱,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홉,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사백. 자, 천천히 발끝치기가 익숙해지셨으면 천천히 고개로, 고개도 도리도리 하시고, 네, 손도 잼잼잼 하시고, 손과 발과 머리, 예, 손목과 발목과 목이 다 자극받을 수 있도록 예, 그렇게 해주십니다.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일곱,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홉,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백. 이제 반 했네요. 화이팅 하시고, 평소보다 허벅지 통증이나 다리의 무거움이 더 심한 날이네요. 이게 날마다 날마다 컨디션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그럴 수 있겠죠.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곱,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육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곱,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홉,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칠백. 이제 삼백 개 남았습니다. 힘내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힘드실수록 입꼬리를 올리시고 웃는 얼굴로 호흡을 하하하하 길게 내뱉으면서 웃음소리 비슷하게 길게 내뱉으시면서 네, 하시면 통증이 훨씬 완화되고 그걸 견뎌내는 에너지가 생깁니다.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일곱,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팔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섯, 둘, 셋, 넷, 다섯, 열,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홉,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구백. 자, 이제 백 개 남았습니다. 힘내시고 허벅지와 고관절 허벅지 안쪽에 자극, 통증을 웃으면서 즐기시기 바랍니다. 내 몸이 점점 좋아지고 있다는 표시겠죠? 네, 갑니다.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일곱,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멈추고 발끝, 발끝. 허벅지를 타고 무릎을 지나서 종아리, 발바닥, 발끝 쪽으로 저릿저릿한 에너지의 느낌이 듭니다. 다리 전체가 전기가 통하는 것 같은 저릿저릿한 느낌. 발바닥은 묵직한 느낌. 다리뿐만 아니고 팔과 손에도 느껴집니다. 그 에너지를 그대로 느끼면서 숨이 나갔다가 들어오는 것을 느껴보시고. 네, 천천히 자신의 호흡의 리듬을 체크하시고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관찰하면서 편안하게 잠자리에 드시면 됩니다. 집중력을 높이시고 싶은 분들은 지금 몸의 변화 어떤 느낌인지 구석구석 중얼중얼 이야기해 주시면, 자기 자신에게 이야기해 주면 해줄수록 집중력이 좋아집니다.
중얼중얼, 중얼중얼. 자, 내일 천, 내일은, 어, 천삼백 개 한번 도전해 볼까요? 천 개 했으니까 조금, 조금씩 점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